최순실 씨가 정유라 씨에 대해서 딸과의 인연을 끊어버리겠다라면서 크게 화를 냈다라는 동아일보 보도입니다.
아, 어제 그 증언으로.
네, 이재용 부회장 재판에 나와서 한 이야기 때문인데요.
네.
굳이 증언을 하겠다면 자신이 먼저 하려고 했는데 나중에 하라고 했지만 말을 안 들었다라면서 화를 냈다는 겁니다.
요 건 관련해서는 저희가 최순실 씨 가족을 오랫동안 취재했던 주진우 기자가 도대체 뭐 새벽에 누가 왔다느니 뭐 성명불상자가 나타났다느니 뭐, 예, 어제 얘기했었지 않습니까?
네, 이영재 변호사 주장이죠.
그 전후 사정이 어떻게 되는지, 예, 최 씨 가족 오랫동안 취재했던 주진우 기자 잠시 후 연결해 보겠습니다. 어제 이재용 삼성부회장 공판에 깜짝 출석한 정유라 씨 전후 사정, 최 씨 가족을 아주 오랜 시간 취재해온 주진우 기자 연결해서 잠깐 어떤 사연인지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어색한 관계. 자, 정유라 씨 변호인에 따르면 새벽 5시경 어제 주장입니다. 빌딩 앞에 대기 중인 승합차의 성명불상자들에 의해서 정유라 씨가 태워져서 사라졌다라고 주장하는 건데 성명불상자가 누굽니까?
제가 취재한 바로는 그 당시에 정유라 씨 집 앞에 성명 불상자가 두 그룹이 있었습니다.
두 그룹이요?
그런데 네, 한 팀은 정유라를 픽업한 특검팀이었고요.
예. 아하.
한 팀은 그러니까 변호인들이 건장한 사내들이라고 주장했던 사람들은 정유라를 막으려고 누군가가 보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어허, 두 팀이었다. 그러면 특검 일단 첫 번째 그룹 특검 관계자들은 왜 그 시간에 정유라를 픽업한 겁니까?
정유라가 그날 새벽 2시에 그 특검 측으로 전화를 걸어와서 자기가 재판에 출석하겠다, 도와달라, 데려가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그 앞에 태우러 간 거죠.
일종의 신변보호를 요청했다.
예, 예.
그러면 나머지 정유라 출석을 막으려고 했던 그룹은 누가 보낸 건가요?
그건 그 정유라 주변에서도 그건 의견이 좀 분분합니다. 정유라의 출석을 막는 게 도움이 된다고 하는 측이 이재용 삼성 그 부회장 측이 있었고요. 박근혜 대통령 측이 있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변호인단에서 막았을 수도 있고요. 어머니나 그 정윤회 씨 쪽에서 보낼 수도 있고요. 얘기가 많습니다.
어쨌든 막으려는 그룹이 있긴 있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특검팀이 먼저 도착을 했기 때문에 정유라 씨를 픽업할 수 있었던 겁니까?
그렇기도 한데 워낙 정광석화처럼 나오자마자 태우고 가서요. 그걸 지켜만 보고 있었다고
아하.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고요. 아니면 간발의 차이로 늦게 도착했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두 그룹이 있었던 건 분명하네요, 그러면.
책임 소화가 네. 예, 그렇습니다.
막으려고 했던. 근데 그 막으려고 했던 팀을 누가 원했는지 모르겠으나 새벽 2시에 특검팀이 연락을 해서 정유라가 출석하고 싶다고 자신을 픽업해달라고 일종의 신변보호 요청을 했고, 그래서 특검팀이 달려갔고, 거의 뭐 같은 시간 혹은 뭐 약간 늦게 다른 한 팀이 그걸 막으려고 달려왔는데 막지 못했다.
네.
결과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아하.
정유라는 자신을 막으려고 새벽 5시에 건장한 청년들이 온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2시에 전화를 했고요. 그래서 서둘러서 그 전에 빠져나가려고 노력했습니다.
예. 스펙타클하네요. 예. 그러면 특검팀이 정유라에게 출석을 회유하거나 압박한다고 변호인들은 주장하는데 특검팀이 출석을 회유하거나 압박한 것으로 취재가 됐나요?
아니요. 정유라 씨 성격상 누가 압박하고 회유한다고 해서 그 말을 듣거나 거기에 따라가지 않습니다. 굉장히 강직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요.
강지가 성격.
네. 그게 최 씨 집안, 특별히 최태민, 최순실 씨의 그 성격과도 좀 통합니다. 그래서 그 정유라 씨 주변 사람들이 역시 좀 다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군요. 예. 자기 판단과 자기 이익에 따라서 행동하지 누가 이래라 저래라 한다고 듣지 않는다. 네.
네, 그렇습니다. 최 씨 집안에서도 특별히 이거는 최태민, 최순실, 정유라한테만 포착되는 그런 현상들입니다.
굉장히 큰 특징이다.
다른 사람들은 최순실 말, 정유라 말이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 집안에서 그렇군요. 근데 정유라 씨는 왜 갑자기 변심을 한 겁니까?
예. 사실 정유라 씨가 진술을 하기로 마음을 먹은 것은 좀 오래됐습니다. 그리고 법원에서 얘기한 게 검찰에서 이미 다 진술한 내용이었고요. 4차, 5차 그 검찰 진술이 있을 때 영상 녹화할 때 변호사를 곤란하게 하면서도 정유라 씨가 똑바로 자기 얘기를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거는 분명한 건데 제가 보기에는 그 장시호 정유라 세대, 그러니까 최순실, 최순득의 밑에 세대는 다른 것보다는 몰라 그 박근혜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특별한 관계, 그러니까 특별히 충성할 그 필요가 없다고 이렇게 느끼고 있는 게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3세대는 좀 다른 것 같아요. 행동 양태가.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진술이 이재용 부회장 혹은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걸 알면서도 했다는 거죠, 이게. 분명하게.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유라는 나가야 된다고 자기가 돌파한 거죠. 그래서 어찌 보면 정유라는 자신의 변호인들이 자기보다는 박근혜 대통령, 특별히 또 이재용 부회장을 위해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진술이 그들한테 불리하게 반영될 걸 알면서도 정유라가 정확하게 지금 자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의미를 알고 얘기하고 있는 거다. 근데 그중에서 이제 모친 최순실에게도 불리하게 작용할 진술이 있는데 이건 어떻게 이해해야 됩니까?
그렇죠. 네. 최순실, 그러니까 특별히 엄마한테도 불리하게 작용한다는 걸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정유라는. 하지만 정유라와 최순실 관계를 일반적인 가족, 일반적인 모녀 관계하고는 조금 달리 보는 게 맞습니다. 정유라는 지금 박근혜도 중요하지 않고 최순실도 중요하지 않고 오직 정유라 자신 그리고 아이에 대한 권리, 친권에 대한 권리가 위협받고 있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어서 유일한 관심사가 자기가 구속이 돼서 아이를 뺏길 수 있다는 그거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정유라는 지금 계속해서 여론, 그러니까 국민들이 자기를 좀 나쁘게 쳐다보면 구속영장이 청구될 수 있다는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
혹시 이 전체 과정에서 워낙 이제 돈 얘기가 빠지지 않는 집안이라 돈 얘기가 오고 갔는지에 대한 정보는 구체적인 정보는 없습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정유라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으나, 아까 말했듯이 정유라 씨가 임신했을 때, 고등학교 2학년 때 임신했을 때 집에 있는 서랍에 있는 보험증서하고 통장을 다 들고 이렇게 가출을 해서 동거를 합니다. 그리고 독일에 있을 때, 덴마크에 있을 때 정유라 씨가 특별히 돈 부분을 좀 챙겼다고 생각이 되는 정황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따져보면 돈 얘기가 이 집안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거론되거나 생각됐다고 하는 게 조금 이상한 일은 아닙니다. 이상한 일은 아닌 집안입니다, 여기.
구체적인 정보는 아직까지는 없는데 그런 이야기가 오갔다고 해서 이상할 것은 없다. 예.
네, 그렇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인데요. 정유라 씨 진술로 삼성 측이 당황을 많이 했습니까? 어제 제가 현장에 못 가봐서.
재판장에.
지금 삼성 측은 거의 패닉입니다. 자기네들의 입장에 따라서 지금 재판을 치르고 있습니다. 특별히 삼성 관계자들은 다 입을 닫거나 도망가거나 절대 얘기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재용 씨 재판에 이 뇌물 재판에서 이재용이 무죄를 받을 경우 박근혜 대통령 전 대통령 박근혜 씨의 그 죄도 뇌물죄가 없어진다는 그런 그 공통적인 이익 때문에 모든 부분을 여기에 맞춰 있는데 정유라 씨가 법정에 나와서 진술을 함으로써 결정타를 맞았다고 보죠. 약간의 삼성은 패닉에 빠져 있으면서 계속해서 특검에서 이 그 증인을 정유라를 빼돌려 가지고 이렇게 얘기했다고 이렇게 설득하고 있습니다. 언론을. 근데 조금 힘이 빠진 상태고요. 맥이 빠졌다고 자기네들도 자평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자, 계속 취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시사인의 어색한 <laughs> 주진우 기자였습니다.
재판에 출석하겠다, 도와달라, 데려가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그 앞에 태우러 간 거죠.
일종의 신변보호를 요청했다.
예, 예.
그러면 나머지 정유라 출석을 막으려고 했던 그룹은 누가 보낸 건가요?
그건 그 정유라 주변에서도 그건 의견이 좀 분분합니다. 정유라의 출석을 막는 게 도움이 된다고 하는 측이, 이재용 삼성 그 부회장 측이 있었고요. 박근혜 대통령 측이 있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변호인단에서 막았을 수도 있고요. 어머니나 그 정윤회 씨 쪽에서 보낼 수도 있고요. 얘기가 많습니다.
어쨌든 막으려는 그룹이 있긴 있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특검팀이 먼저 도착을 했기 때문에 정유라 씨를 픽업할 수 있었던 겁니까?
그렇기도 한데 워낙 정광석화처럼 나오자마자 태우고 가서요. 그걸 지켜만 보고 있었다고
아하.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고요. 아니면 간발의 차이로 늦게 도착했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두 그룹이
책임 소화가, 네.
있었던 건 분명하네요, 그러면.
예, 그렇습니다.
막으려고 했던. 근데 그 막으려고 했던 팀을 누가 보냈는지 모르겠으나 새벽 2시 최 씨가 좀 오랫동안 취재했던 주진우 기자 잠시 후에 연결해 보겠습니다. 어제 이재용 삼성부회장 공판에 깜짝 출석한 정유라 씨 전후사정 최 씨 가족을 아주 오랜 시간 취재해온 주진우 기자 연결해서 잠깐 어떤 사연인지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어색한 관계. 자, 정유라 씨 변호인에 따르면 새벽 5시경 어제 주장입니다. 빌딩 앞에 대기 중인 승합차의 성명불상자들에 의해서 정유라 씨가 태워져서 사라졌다라고 주장하는 건데 성명불상자가 누굽니까?
제가 취재한 바로는 그 당시에 정유라 씨 집 앞에 성명 불상자가 두 그룹이 있었습니다.
두 그룹이요?
그런데 네, 한 팀은 정유라를 픽업한 특검팀이었고요.
예. 아하.
한 팀은 그러니까 변호인들이 건장한 사내들이라고 주장했던 사람들은 정유라를 막으려고 누군가가 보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어허, 두 팀이었다. 그러면 특검, 일단 첫 번째, 그룹, 특검 관계자들은 왜 그 시간에 정유라를 픽업한 겁니까?
정유라가 그날 새벽 2시에 그 특검 측으로 전화를 걸어와서 자기가
최순실 씨가 정유라 씨에 대해서 딸과의 인연을 끊어버리겠다라면서 크게 화를 냈다라는 동아일보 보도입니다.
아, 어제 그 증언으로.
네, 이재용 부회장 재판에 나와서 한 이야기 때문인데요.
네.
굳이 증언을 하겠다면 자신이 먼저 하려고 했는데 나중에 하라고 했지만 말을 안 들었다라면서 화를 냈다는 겁니다.
요 건 관련해서는 저희가 최순실 씨 가족을 오랫동안 취재했던 주진우 기자가 도대체 뭐 새벽에 누가 왔다느니 뭐 성명불상자가 나타났다느니 뭐, 예, 어제 얘기했었지 않습니까?
네, 이영재 변호사 주장이죠.
그 전후 사정이 어떻게 되는지, 예.